안녕하세요. 부산 동래구에서 수입차 판금도색 잘하는 에이원 오토서비스 서기원입니다. 오늘 차량 한 대가 입고된 게 아니고 9월 달에 입고되었던 차량입니다. 지금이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인데요. 9월 달에 입고됐던 차가 이제사 수리가 진행을 합니다. 9월달 태풍 마이삭으로 피해로 인해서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차량가액 때문에 서로 건물에서 물려주고 이런 부분 때문에 법원에서 감정 23일 날 나와서 이제 수리를 진행하는 건입니다. 벤틀리 플라잉 스퍼 차량인데요. 우리 흔히들 보시면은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차량이 아닙니다. 우와, 이렇게 보시면요. 이만큼만 보더라도 사람들이 우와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십니다. 날개를 쭉 펼치면서 B 알파벳이 있는데요. 이것만 보면은 우리가 흔히들 보시면은 피해가라라고 얘기하죠. 스쳤다 하면 1,000만 원부터 시작인 그런 차량이라고 흔히들 얘기합니다. 차가 3개월 보관했어요. 그때도 입고되었을 때 지저분했었는데요. 지금은 보관하다가 이제 주차장에서 꺼내왔습니다. 법원에서 다 보고 갔기 때문에 이제 수리를 시작하는데요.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얼마나 바람이 막 시계 몰아쳤는지 그냥 총알 꼽히듯이 다다다다다다다닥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유리도 깨졌어요. 유리가 측면 유리가 250만원입니다. 그리고 뒷유리도 이렇게 보시면은 깨졌는데요. 앞유리, 뒷유리 다 깨졌고요. 그리고 조수석의 뒷유리도 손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맞아가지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뭐가 날라와서 맞았는지 온 차량이 멀쩡한 데가 없어요. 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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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손상이 다 있는데요. 이제 차주분도 고민을 좀 많이 하셨어요. 폐차를 하고 그냥 다른 차를 한 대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요. 돈을 차량 유지하면서 굉장히 많이 들여놨고 이래서 차를 결국에는 살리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체나 하체들을 다시 손을 조금 받고요. 이제 껍다구 이제 차체는 신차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간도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고요. 부속 조달하는데도 대략 한 달 정도 걸리는데요. 차 깨끗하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진행 한번 해볼게요.
벤틀리 차량 프론트 범퍼, 리어 범퍼, 트렁크, 보닛 이렇게 도색합니다. 지금 저희 도장부 부장님께서 도색을 하고 있는데요. 날이 겨울이라서 많이 춥다 보니까 아무래도 작업하시는데 조금 힘듭니다.
벤틀리 플라잉 스퍼 차량 이제 수리가 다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 입고가 지난해 9월달 마이삭에 때문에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이제 해가 바뀌고 3월달인데 출고를 합니다. 입고 당시에 태풍 피해로 인해서 차가 엉망이었습니다. 유리도 일부 깨졌고 차가 따다다다다닥 맞아서 전부 다 도장이 깨지고 엉망이었는데요. 드디어 이제 다 살려내서 출고할 예정입니다. 차는 전체적으로 올도색을 해서 그림이 완전 뭐 제가 봐도 멋집니다. 한 바퀴 제가 싹 돌아볼게요. 수용성 도장에 최고급 클리어 투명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차가 오래 있었던 것만큼 수리를 하면서 최대한 퀄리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입고 당시에 엉망이었으나 지금은 보시면은 뭐 새차 느낌이 나요. 우리 차 입고 당시에 유리기스 굉장히 깊은 게 있었습니다. 깨끗하게 폴리싱해서 없앴고요. 뒷유리가 깨졌었어요. 뒷유리 깨진 거 교체했고요. 썬팅까지 완료 지었고, 운전석 도어 유리도 깨졌었어요. 교체하고 썬팅까지 완료했습니다. 유리 가격만 대략 한 500만원 정도 들어갔는데요. 차 전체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부속도 빨리빨리 수급이 안 됐던 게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차는 오래 기다리셨던 만큼 깨끗하게 완전 멋있게 수리가 완료되었는데요.
올도색 하고 난 뒤에 광택 처리까지 해서 이제 오늘 출고합니다. 보이시나요? 거울 같은 게. 그리고 실내가 베이지 색상이다 보니까 입고 당시에도 조금 세월의 흔적들이 좀 많았는데요. 보시면 실내 클리닝까지 깔끔하게 해서 보이시죠? 저희 집의 장점입니다. 차량 껍다구만 수리하는 게 아니고 실내 부분까지, 썬팅 부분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데요. 차주님은 전화 한 번 안 주셨어요. 차가 잘 돼가고 있죠 라고 그냥 얘기만 하셨지, 믿고 맡겨주셔서 부담이 굉장히 컸습니다. 할 수 있는 것만큼 저희가 다 했는데요. 깨끗하게 올도색했고 실내 클리닝까지 마무리했는데요. 차 타고 다니시는 동안 사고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작품 하나 만들었습니다. 출고 한번 해볼게요. 잘 되었죠? 출고합니다.